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 역사적인 그것을 우리가 보면서 조롱하고 희롱하고 욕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그런 자는 아닙니까? 이 놀라운 십자가, 역사적인 십자가, 위대한 십자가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그것을 폄하하고 조롱하고 우롱하고 욕하는 그와 같은 죄를 지었으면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와 같은 것을 행하는 자들을 동조하고 무심코 지나가는 죄를 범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지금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역사, 구원의 역사, 구속의 역사를 깨달지 못하는 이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저희들 또한 그와 같은 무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완전한 십자가입니다. 다 이룬 십자가입니다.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삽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지 못할 때 우리는 죄와 어두움과 죽음과 저주에 눌리게 되고 노예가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주여 완전하게 다 이루신 것을 믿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것이 놀라운 능력이요 위대한 능력이라는 것을 믿고 참 자유함을 얻고 그 안에 기쁨을 얻고 즐거움을 얻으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회복하는 길을 허락하셨고 축복이요 가장 우선인 것을 깨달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가볍게 생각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하고 그것이 십자가가 우선이고 십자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중요하게 여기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우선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오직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은혜를 증거하며 나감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 그 축복을 우리 믿는 모두에게 누려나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